안녕하세요. 저는 최상의 학습 분위기를 제공해주는 춘천 이투스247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여 단번에 대학에 합격한 최아인 학생입니다. 음악 주세요. 저는 고등학교 3년 동안 꽤나 면학 분위기가 좋은 학교에서 스스로 내신을 챙기면서 원하는 성적을 잘 받아왔었습니다. 하지만 고3 1학기 내신이 끝난 후 수능 공부가 필요 없는 친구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해지고 소란스러운 학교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체력과 멘탈 관리를 동반하여 학습 스케줄까지 모두 관리해주는 춘천 이투스247 학원을 선택하여 수능을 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졸음 관리입니다. 저는 공부를 하다 보면 저의 의지와는 별개로 잠이 든 적이 꽤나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투스247 학원 선생님들께서 CCTV로 학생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계시다가 잠에 든 학생들을 깨워주시곤 하였습니다. 또한 정말 피곤한 학생들을 위해서 아이패드나 종이에 10분에서 30분 정도 시간을 써놓으면 그 시간에 맞추어서 깨워주시곤 하여서 항상 맑고 깨끗한 정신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체계적인 시간표 운영입니다. 이투스247 학원에서는 공부 시간 확보뿐만이 아니라 충분한 휴식 시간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또한 수능 2주 전에는 수능 시간에 맞춰진 몸과 머리를 만들기 위해서 수능 시간표대로 학원을 운영하여 실전 대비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습 스케줄을 작성할 땐 다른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공부법을 똑같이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현재 부족한 점과 성적 등을 모두 고려하여 스스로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메타인지 학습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너무 한 과목만 치중된 공부보다는 적절히 시간을 분배하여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평소 국영수를 중점적으로 공부했었기 때문에 육모와 구모 때 과학탐구의 성적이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제가 과학탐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킬러 문항 풀이를 위한 시간 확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앞페이지의 쉬운 문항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한 노력들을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제가 자주 틀리는 개념이나 자주 출제되는 부분의 문제들은 오답노트를 작성하여 이투스247 학원의 포스트잇에 붙여놓고 쉬는 시간이나 식사 시간 등 시간이 날 때마다 암기해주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선생님들 1년 동안 쾌적하고 집중이 잘 될 수 있는 면학 분위기를 조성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특히 의자가 불편하다는 학생의 한마디에 전체 의자를 모두 바꾸어 주셔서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능 100일 전, 한 달 전에 간식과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부모님들의 영상 편지를 이벤트로 준비해 주셔서 정말 놀랐었습니다. 항상 수험생들을 위해서는 모든 걸 아끼지 않고 지원해 주시는 선생님들, 앞으로도 많은 수험생들을 책임져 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내가 고등학교 3년 동안 공부한다고 집에서 정말 짜증도 많이 내고 투정도 많이 부렸는데 항상 아무 말 없이 다 받아주어서 정말 고맙고 엄마, 아빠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는 것 같아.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 나도 끝까지 효도할게. 사랑해. <laughs>